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우 김지은입니다. 지금부터 Airdrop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아, 재미없을 것 같은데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배경에 무언가가 그려져 있으면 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이거 사진이랑 함께 보여드리면 되겠죠? 첫날이거든요, 이게. 좀 고민과 걱정이 많았거든요. 제가 잘 아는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진짜 컸는데 매주 매주 일요일이 너무 <laughs> 기다려지고 너무 재밌고 요즘 인기 있는 차트들의 노래를 다 알고 있고 드라마 현장 가서 제가 이 노래 알아요? 이거 동작 알아요? 이러면서 <laughs> 전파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어, 제 플레이리스트를 좀 보여드리면 이 중에서 가장 많이 듣는 곡은 또 어, 세븐틴의 손오공이라는 노래 아세요? 손오공 하는 거 있는데, 그리고 이거는 천원짜리 변호사 감독님께서 추천해준 노래인데 No Pain이라고 실리카겔 노래인데 약간 소외된 사람들끼리 모여서 노래 부릅시다 약간 이런 노래예요. 그래서 이것도 자주 듣고, 이건 알고리즘이 추천해준 노래인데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래 이렇게 세 개 자주 듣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컨셉들 다 기억에 남고 재밌는데 그 중에 하나를 뽑자고 하면 이건 것 같아요. 관객들 앞에서 준비한 노래와 연습한 춤을 한 게 처음이거든요, 무대에서. 그래서 너무 네, 기억에 남는 착장인 것 같아요. 나만 빼고 다 사랑에 빠져본 노래를 부르고. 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Again My Life에서 어렸을 때의 희야, 그리고 두 번째는 백마리예요. 어린 희야는 저보다 조금 더 얌전하고 마리는 저보다 좀 덜 얌전해요. 촬영을 했어요. <laughs> 제가 촬영 일자를 다 별표를 했거든요. 좀 많이 바빴나 봐요. <laughs> 이때 천원짜리 변호사 촬영을 했더라고요. 이 핑크 착장을 입고 촬영을 한 날이었던 것 같아요. 이 옷, 이 옷. 제가 사진 진짜 못 찍어서 되게 초근접 이, 이건 되게 <laughs> 이게 그나마 제일 최근 셀카였어요. 제 기준에서 취미는 비는 시간에 즐기면서 좀 쉬엄쉬엄 할 수 있는 게 취미거든요. 숙제 같지 않아야 한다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많더라고요. 저는 취미 부자였어요. 좀 장 보는 것도 좋아하고 혼자 사진 찍는 것도 그래서 좋아하고 조카들이랑 놀아주는 것도 그래서 좋아해요. 여기가 막내 조카고 첫째 조카인데 같이 찜질방 갔던 사진이고, 운동도 있어요. 요즘 새로 빠진 건데 발레, 아직 안 끝났어요. 공연도 보러 다니고 되게 취미가 많아요, 저. 어, 오랫동안 당신을 기다렸습니다라는 작품은 일상 속에서 제법 일어날 법한 일로 일어나게 되는 아주 가까운 생활형 밀착 미스터리 추적극이에요. 굉장히 긴장감 있고 통쾌하게 그려내서 여러분들이 아주 속 시원하게 보실 수 있는 스펙타클한 드라마입니다. 자세한 걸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너무 스포가 돼가지고 자세한 드라마 내용은 어, 곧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음... 아, 여기 있다. 오늘 제가 사실 좀 도전적인 의상을 많이 입었거든요. 두 가지 말하면 안 될까요? 이, 이, 이 컨셉이 일단 너무, 이게 실제로 보면 여러분 되게 무겁고 되게 한 마리의 악어 같거든요. 저는 이것도 되게 좋았어요. 컬러감이 좀 확 눈에 띄더라고요. 이 두 가지 착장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또 사진들도 너무 다 잘 나온 것 같은데 <laughs> 다른 화보 사진들과 인터뷰 내용은 노블레스 인스타그램, 노블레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짠! 네, 지금까지 노블레스 Airdrop 인터뷰였고요. 저는 배우 김지은이었습니다. 모두 모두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봐주세요. 안녕! 어, 근데 저 문득 궁금한 건데 이거 액정 이거 깨진 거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